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약 15만 제곱미터의 광운대역 물류기지. 1980년대 지어진 이후 시설이 노후화되며 분진과 소음 유발 등 주민들에게는 혐오시설로 전락했습니다. 2009년 서울시와 코레일은 도시계획 변경 사전협상 대상지 선정을 통해 광운대역 물류기지 개발에 나섰으나 두 차례의 민간 사업자 공모가 연이어 유찰되며 오랜 기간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었습니다. 노원구는 과다한 토지 매각 대금과 공공기여량 부담 등을 그 원인으로 보고 해결 방안을 시와 코레일 측에 제안했으며 2년간의 설득과 협의 끝에 대금 인하와 기여율 하향 등 사업 여건을 개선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2021년 1월까지 총 6차례에 걸친 사전협상을 마무리하고 개발 계획이 확정 단계에 이르던 중 물류기지 폐쇄로 일자리를 잃은 항운 노조원들의 보상 점거 시위로 사업은 다시 한번 난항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에 노원구는 코레일과 현산, 항운 노조 간 14차례의 만남을 중재하는 등 적극적인 징검다리 역할에 나섰으며 2021년 7월 당사자 간 협약 체결을 통해 해넘은 갈등을 마무리하고 비로소 원활한 사업 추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광운대 역세권은 2021년 12월 30일 소음과 먼지 등으로 오랜 시간 주민들에게 불편을 주었던 사일로 철거를 시작으로 전체 부지를 복합, 상업 업무, 공공용지 등 3개 용도로 나누어 개발하게 됩니다. 복합용지에는 상업과 주거시설이 어우러진 2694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가, 상업 업무용지에는 호텔과 업무, 판매시설 등을 갖춘 초고층 랜드마크 건물 등이 들어서며 특히 공공용지에는 다양한 테마의 라이프스타일 도서관과 청년 창업지원센터, 그리고 새로운 월계3동 주민센터가 건립돼 향후 주민 모두의 문화소통 공간이 될 것입니다. 일자리 창출 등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과 미래 주거 문화를 선도해 나아갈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2026년 서울 동북권의 새로운 프리미엄 라이프 중심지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